네, 미래통합당 원내대표에 주호영 의원이 선출됐습니다. 통합당은 그동안 대구 경북에서 가장 큰 지지를 받으면서도 지역 의원들의 존재감이 크지 않았는데요. 추락하는 제1야당 사령탑을 맡아 어떤 역할을 해낼지 관심입니다.
받고
주호영 의원은 21대 총선에서 민주당 김부겸 의원을 꺾고 5선에 올랐습니다.
만들 준비를 했습니다.
원내대표 선거에서는 정책위 의장 이종배 의원을 런닝메이트로 정해 70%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으며 맞상대인 권영세, 조해진 의원을 제치고 원내 사령탑에 올랐습니다.
보다는
통합당은 이번 총선에서도 대구 경북 25석 가운데 24석을 싹쓸이하는 등 절대적 지지를 받았지만 그동안 지역 의원들의 정치적 역할은 미미했습니다.
차라리 책임감이 없.
원내대표 선거를 앞두고도 중도 확장을 위한 영남권 이선 후퇴론이 잇따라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의원이 원내대표가 된 건 2015년 새누리당 시절 유승민 의원 이후 5년 만입니다. 당선 소감으로 무너진 보수 재건을 강조했습니다.
진정한 집권 의지가 있으면 네가 우리 국민들로 당선자들과 우리 당원들 내사 협의해서 정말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미래통합당 될 수 있도록 수권 정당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당선인 3분의 2가 영남권인데다 원내 사령탑까지 차지하면서 영남당 색채가 더 짙어졌다는 안팎의 시선은 오선의 원내대표에게도 적지 않은 부담입니다. 김종인 비대위 전환 여부 결정과 21대 원구성 협상 등 어려운 관문이 눈앞에 있습니다.
그리고 치료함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국민들로부터 수권 정당으로 인정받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탈당하기도 했던 주 의원이 21대 국회에서 거대 여당을 상대로 어떤 협상력을 보이며 당 안팎의 난제를 해결할지 관심입니다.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격려의 박수 한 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원님 한 분 한 분을 진정한 헌법기관으로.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